원주공항 처음 와보는데 진짜 조그매. 거의 터미널 같아. 활주로가 있긴 한 건가? 진짜. 끝. 한 명도 하나야. 비가 온다. 응. 이거 타고 렌트카 찾으러 가야 돼. 스포티지로, 스포티지로 빌렸어요. 무슨 일곱 시 반에 왔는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아. 응. 이번 여행 첫 코스도 찐해장국
어쩌겠지?
맛있겠다. 입맛에 맞아?
난 이렇게 묽은 거냐 했더니 전부 갈은 거야?
아, 어. 음. 샀어? <laughs> 네 개 들어있는 거야?
아, 네 개. 이건 십 원째 먹을 수 있으니까 당정.
너무 좋다. 여기 첫 번째 방, 거실, 화장실, 이 층. 이 층에 뭐 있었더라?
이 층 침실이랑 거실.
우리가 이 층에서 자야겠다, 엄마.
계단이 작아. 그래, 우리가 이 층에서.
응. 여기 이 층.
오! 근데 계단이 엄청 많다.
방 하나 더.
오!
똑같이 생겼네, 방도. 화장실도 깨끗. 여기 테라스래요. 비가 와서 못 쓰겠지만 <gasps> 너무 좋은데?
딱새우, 갈치 고등어 참돔, 새우 흑돼지 강정, 이건 흑돼지 마리. 한라산.
이 갈치회?
음.
이게 고등어회? 음. 음.
됐어 다.
그 살을 이렇게 쭉 빨아당기면 꼬리까지 다 나와.
아, 그게 없네, 얼음이. 맛이 없지?
괜찮아.
짠!
건강을 위하여.
건강을 위하여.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응.
그런 게 그 천정 부지로 치솟았잖아.
그냥 그래.
너무 건강해. 양배추야 다.
느낌이 이상.
자,
Thank you.
지금 먹어볼 사람 묻지? 그냥 그렇다.
난 맛있는데?
진짜?
난 딸기 모찌보다 더 내 스타일이야.
나 완전 딸기가 훨씬 맛있는데? 두바이 초콜릿. 근데 진짜 카다이프야 이거.
리얼 카다.
어, 리얼 카다이프야. 카다이프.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완전. Good morning. 날씨가 흐려요. 비는 안 올 것 같은데. 여기 테라스. 바다view였네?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바다. 음. 음? 뭐야? 언니! 엄마 아빠 사라졌어. 아까까지만 해도 자고 있었는데 <laughs> 산책하러 갔나 봐. 원래 이렇게 걸으니까 진짜 걸으러 갔나 봐. 우리 일어났는데. 굉장히 제주제주하네 입구가.
안 그래도 출발할 때, 안 그래도 출발할 때 발 구르려고 그랬어.
어두워서 못 봤어.
하니까 이게 좀 컨디션이 안 좋았어?
컨디션 안 좋았어, 아빠?
아빠 새벽에 깼잖아.
예쁘다. 여기까지 걸었어? 너무 예쁜데?
여기 낭만 식당 김밥 파는 거지.
저 케이크 대박.
그냥 안에 치즈.
현무암 빵이 뭐야?
이거 파이 저거 헌무함.
아니, 안에 뭐가 들었냐고.
평범한 빵?
응.
안에?
완전 크다.
이거?
이거 좋아서.
크로와상? 응. 나는 크로와상 맛만 보고 가야 돼.
그러니까 이거 감귤빵 신기해서 사봤어.
응.
현무암 빵.
현무암 빵.
유명한 건 다 샀어. 마동, 마농 바게트. 나는 뭐부터 먹지?
이거 크로와상.
응.
맨빵.
애국밤이네.
응. 에그 베이컨 빵.
그거 참 맛있겠다.
크로와상 진짜 바삭하지?
음. 그거 떡이야. 짱 맛있어. 크림치즈랑 떡.
떡이라고?
어.
태호하고 입맛이 가, 맞아 우리가. 중간에 비어.
그래도 지금은 안 와서 다행이다.
응, 맞아.
왜 가냐고 소리치고 찍어주기. <laughs> 어, 너무 예쁘다.
여기 길 괜찮잖아? 여기 길 이렇게.
음. 점심 먹으러 왔는데 엄청 오래된 집 같아. 와, 반찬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이것은 갱이국, 이것은 몸국. 어, 몸국 비주얼 좀 괜찮다?
난 별론데.
아빠 별로 배 안 고픈가 봐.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음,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응, 엄청 뜨거워.
두려워. 엄청 맑은 미역국 맛이야.
음. 조리 과정이 어려워서 거의 사라진 상태로. 갱이고기.
음. 음.
나 여기다 조금 먹을게.
음. 뼈해장국 맛. 무려 두 시까지밖에 안 하는 맛집인가? 완전 시내다.
많은, 어, 저기 사람 올라가긴 하네.
아유유유. 치렁치렁 긴 치마를 입고 감귤 따러 왔네. 음. 깊게 들어가야 되나 봐. 아빠 언제까지 따? <laughs> 진짜 열중이다, 열중.
너 벌레 너.
잘해.
<laughs>
네.
사가지고 가야 되나?
왔어? 두고 간다. <laughs> 여기 되게 멋있네. 오. 뭔데? 광활한 자연? 멋있지 않아? 저 육각형 저 기둥 봐봐. 역시 쉬어줘야 돼. 완벽하게 편안하게.
어제 이맘때 우리가 도착했는데, 그지?
음, 이거보다 늦게 도착했는데.
네, 어디 앉으실 거예요?
계란찜.
응.
음, 고등어.
양파를 싸야 된다.
음, 맛있다.
뭐?
고등어 싸먹으니까.
나 먹으니까 맛있지?
음.
어, 어제보다 부드러워. 짠 짠을 저를 취했다.
음.
짜잔.
음.
나도 이거
언니 물잔. 음, 엄청 커. 커서 찍을 수밖에 없는 크기야.
엄청 커서.
음.
좀 발라드릴까요?
네.
네. 음, 맛있겠다.
음.
음.
와. 다들 부었어?
응.
응. 자. 누가 사각해?
응, 무 아직 덜 익었어.
응.
난 이 숭늉이 더 좋아.
나도. 짠. 응.
그래서 가스가 없나 봐.
차가. 응. 완전 스세권이에요. 제주 땅콩 생크림 롤이랑 당근 현무암 케이크 먹을 거야.
빨미까레잖아.
아빠가 쓰는 거야?
응.
<laughs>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음, 짱 웃겨.
앞서가는 K 장녀와 거의 신혼부부 지금. 자, 먹어보세요.
땡.
난 이게 제일 궁금해.
까만 크림 프라푸치노.
음.
그건 뭐야?
흑임자 맛이야.
이거는
음.
젤리지?
음. 젤리야. 당근 연모함 케이크. 맛이 없을 것 같아. 음. 그냥 그래. 넌 뭐야, 짜? 참치야? 맛있지 않아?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어. 다 갈아, 전체적으로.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구름이 몽게몽게. 아침 먹으러 돌솥밥 먹으러 왔어요.
어, 금방 구워갖고 온 걸 맛있겠다.
음.
응.
맛있겠다.
좀 더 들어가.
자. 음.
하나도 안 질겨. 그지?
음. 음. 완전 꼬식꼬식.
음,
샤랑. 우와. 맛있겠다.
언니도 싸줄게. 뜨겁지? 밥양 어때요? 좀, 좀 이따가 먹을래.
좋아.
음.
음.
나도 싸 먹어볼게.
맛있다. 전복이 완전 부드러워. 오, 색깔 봐. 와.
나 주는 거야?
응.
왜?
예쁘니까. 바다 냄새. 올라가기 진짜 힘들겠는데? 운동화 신고 왔지요.
구름 같다.
음. 그림 같다 아니고? 뭐 보이는 거야?
섬이 보이는 건가? 여기가 저기 아- 우도 아니야, 우도?
아. <laughs> 엄청 탈 것 같아. 까만 모래사장.
나무가 왜 여기 와서 있지?
초딩 같아, 초딩. 초딩 투. <laughs> 엄청 맑다. 어, 예쁘긴 하다. 근데 이거 돌 아니라 유리 아니야? 그런가? 예쁘긴 하다. <laughs> 언니가 여긴 너무 옛날 카페 아니냐고 했던 <laughs> 프리츠. 뷰 맛집. 헬리니텔라.
맛있겠다.
그냥 저 빵이나 먹고 정신 건너뛰려고.
빵이 먹고 싶은 거지? 빵을 포장하자. 왜냐면 점심 고기국수 안 먹으면 먹을 시간이 없어.
음.
이거 특이한 거 먹어보자.
되게 그거 같이 생겼어. 후루, 후루키.
어, 언니가 좋아해서 사온 거였구나.
어. 포카치아 맛이가 나.
나 처음 알았네.
이거? 얘가 제일 두툼해 보여.
응.
이렇게.
이렇게.
전에 우리가 맛있는 바게트를 많이 먹어봐서.
응. 어, 근데 안에가 촉촉해, 아빠.
야, 밀, 밀가루에다 찹쌀 넣고?
근데 색깔 좀 진한 거 보면 얘는
근데 맛있는데?
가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자.
그래, 제주도게 얼마나 맛있는지.
조그만 비주얼이 더 나를 끌어당겼어.
음, 맛있다.
여기 있는 고기를 여기랑 같이 계속 싸 먹어야 돼.
음. 오, 한번 찍자.
그냥 더, 더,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음.
우와.
엄청 예쁘다.
<laughs> 예쁘다. <laughs> 여기도 너무 예쁘길래 멈췄어요. 너무 예쁘다.
하나, 둘, 셋.
아, 염소 보러 온 거네.
아, 아, 연수 먹이터야?
응. 근데 별로 안, 나는 저런 거 관심 없어.
나도 그래. 동물, 동물 별로 싫어.
<laughs>
음. 처- 처음에 거기잖아. 아, 근데.
응. 노스타벅스. 쪽으로 들어가면 하나 더. 여기가 더 넓네? 훨씬 넓어. 화장실 두 개지? 화장실 일, 화장실 이.
야, 이거는, 이거는 뭐지?
와, 맛있겠다.
네, 지금 찍어서 드셔도 됩니다.
네. 아니, 어떻게 항정살을 안 좋아해? 나만 좋아했다는 슬픈 사실.
항정살이에요?
네.
좋아.
나도 딱 좋게 배불러.
안 되고.
난 들어가서 빵 먹을 수 있을 정도.
어,
제주도 안녕. 날씨 끝까지 좋아.